다르지.
그래? 그래. 야, 우리 팀 딜량 봐. 방금 판.
근데 이게 관전강이라는 게 왜?
야, 방금 판 딜량 봐. 원래 아칼리는 탱커 생각 안 하고 들이대는 게 맞지. 아칼리는
아니 어떤 챔프라도 담배 피고 올게.
아니 담배를 이 친구는 몇 개를 피는 거야? 담배. 아니 물론 저도 담배를 못 끊어서 뭐라 할 말은 없지만. 와드 할게요. 아니 담배 개색. <laughs> 담배! 야, 이씨. 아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 이게 뭐야?
아, 담배가 맛있네.
아이 뭘 담배가 맛있네. 아 <laughs> 미치겠네.
방송 화이팅!
뭐 에코 오냐?
그랬는데?
살아, 난 살아. 난 살아.
어림없는 소리.
아 잠깐만. 아 씨. 아, 에코가 여기 있어. 하면 다행. 나이스.
아, 실수했네.
후원이요? 후원하셨어요? 잠깐만요. 제가 후원 문구를 못 들어가지고. 후원하셨었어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라인전 잠깐 저 집 가서 한번 확인할게요. 아예. 잠깐만. 제가 원래 후원을 누가 저한테 해주는 분이 없었어가지고, 후원을 누가 저한테 해주는 분이 없었어가지고,
아, 아깝다.
죄송합니다. 후원 리액션이 없다니.
아, 야, 라인 2개 차이나. 아, 레벨 2개 차이나.
어? 아, 우리 정글 조졌다.
아, 진짜 너무 못한다.
아,
얘 가볼게. 이거, 이 새끼 따야 돼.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어, 이거. 쟤 궁 있어.
그냥 대놓고 좀 들어가 볼래? 야, 버텨야 돼. 선물 써.
나 죽어. 죽는다고. 아니, 점멸 썼는데 걔 마방 없어. 제드 간다, 제드 간다, 제드 간다. 아, 못 잡았어. 아, 못 빼냐? 제드 궁 없거든? 아, 까비. 우리 정글이 3렙 차네. 어떡하냐? Bottom도 영 힘들어 보이고. 에코 왔어.
나 갈게, 이거. 이건 해야 돼. 공 있잖아, 이거. 대놓고 해, 대놓고 해. 오른, 오른, 오른.
아니야, 얘 궁 없잖아.
아니다.
내가 몸 댄다.
몸 대줘.
나이스.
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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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드.
제드, 제드. 제드 생각, 제드 생각.
top은 줘야겠네.
아, 잠깐만.
야, 너 빼라.
아니야. 잡아. Triple kill. Nice, nice. 이러면 괜찮아.
나 이러면 내가.
제드도 온다, 제드도 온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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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맞나? 나이스. 에코, 에코 컷, 에코 컷. 에코 컷.
무슨 짓을 해도 나한테 못 이겨. 나 포탑 다이브도 가능해. 잡았다, 이거.
<laughs> 아씨. 아직 눈도 안 맞췄는데 잡았다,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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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괜춘? 오케이, 괜춘. 잠깐만, 나 텔 탈 게 없어, 텔 탈 게 없어, 텔 탈 게 없어, 텔 탈 게 없어.
야, TP 봐.
텔 탈 게 없어. 아니, 텔 탈 게 없는데? 아니, 텔 탈 게 없어. 너 죽느냐? 가, 가, 가. 가, 가, 가.
쳐.
궁온.
쳐도 돼.
뺏어, 뺏어, 뺏어. 에코 저 옆에서 날아온다. 아, 그냥 궁 들어가지, 야, 또. 에반가? 나이스.
이거 잡았다.
일로와. 나이스. 한타 대승.
갈게. 이거 붙을게.
와, 안돼. 쟤 실수했다.
나이스, 잡았다.
그냥 밀어서 게임 끝내.
그냥 힘으로 밀죠. 나이스, 깔끔. 오른 궁삥 난게 레전드. 그냥 몸댐. 아니, 그냥 타워 치지? 어허, 잡았. 오, 이걸 오른이? 나이스, 깔끔. 아, 야스오 지금 뭐하냐? <laughs> 그걸 날라가네. <laughs> 깔끔. 이걸 아칼리가? 네? 그래. 야, 우리 팀 딜량 봐. 우리 팀
아, 진짜 씨발이네.
너랑 나 빼고 애새끼들 딜량이 왜 이러냐? <laughs>